하여튼 단지 웃긴다. 마음 편안하게 잔다. 편안하게 자. 이빨을 드러내놔고. 단지야, 죽었나? 단지 <laughs> 숨도 안 쉬나? 단지 <laughs> 파르르 떨기는. <laughs> 오늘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막 콜콜이네, 콜콜. 신기하다. 이렇게 깊이 빠져 잘 수 있나? <laughs> 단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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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. 야, 이빨이는 좀 닫아라. 어? 닫아라. 먼지 들어간다. 먼지 들어간다. <laughs> 먼지 들어간다. 아, 그놈 신기하다, 신기해. 이빨이나 좀 넣어라. 이빨이나 좀 넣어라. <laughs> 이빨 좀 넣어라. 넣어라, 이빨. 꼼짝을 안 하네. 꿀단지 니 삼행시 한번 지보자. 어? 삼행시 한번 지보자. 꿀 해봐라. 꿀 해봐라. 꿀 했나? 꿀단지는 단 하루라도 할배 안 보면은 <laughs> 지 아버지 찾아서 난리 난리. <laughs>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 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람 지우러 간다.
단지 니 확 지워삐까? 응? 단지 니를 확 지워버리 머릿속에서. 응? 단지 니도 니 이름 가지고 삼행시 한번 지어봐라. 어? 삼행시 한번 지어봐라. 지어봐라. 싫어? <laughs> 싫어? 그러면 짓지 마라. 단지 니 좋아하는 사람들 한번 지어보라 하자. 꿀, 꼬리, <laughs> 단, <laughs> 지. <laughs> 단지야, 오늘도 하늘은 맑다. 맑고 하늘도 맑으면은 할머니도 정신세계가 맑아졌으면 좋겠다. 맑아지겠다고? 그래. 오, 만세! 만만세! 날씨가 더워서 낚시 가는 것도 좀 그렇다. 낚시를 못 했는데. 저녁 답에, 응? 할머니 식사하고 식사시키고 물가에 한번 나가보자. 물가에 나가서 피레미도 잡고 붕어도 잡고, 전때 할머니 붕어 매운탕 해드린다 했는데 못 잡았다. 그때 낚시가 안 되더라. 코로나 때문에 다 고기가 어디로 이사를 가봤는지 없다. 낚시 밤에 가면은, 응? 입질하는 그 순간부터 잡는까지 계속 유튜브 한번 올려줄게. 단지 나중에 구경시켜 줄게. 몇 시에 갖고 할머니 주무실 때 가야 안 되겠나? 한 7시나 갈까? 저녁 7시. 단지 그 물가는 내가 니 못 데리고 간다. 왜냐하면은 강가에도 니 닮은 애들 많다. 그 낚시하다 보면은 피레미 팍 올리면은 그놈들이 뒤에 어느 틈에 나타나 가지고 낚아채 간다.
노락질 하더라 이 말이다. 거기서 살아가는 애들 많아가지고 니가 가면은 맞아 죽는다, 맞아 죽어. 그래서 못 데려간다. 가는 낚시터마다 고양이 있다. 그것도 니처럼 요렇게 누른 고양이가 아니고 새카맣게, 응? 무섭게 생겼다. 그 저 들판에 강가에 사는 고양이들은. 그리고 또 빠르다. 그런 애들은 보금자리가 어딘지 모르지. 어디서 와서 그렇게 딱, 응? 붕어 여는 고기들 훔치 물라고 그 수달하고 막 이렇게, 응? 싸운다, 수달하고도. 그래. 우 동그라미 이 달팽이 모습 같다. 그 보니까. <laughs> 아니 우리 벌 있잖아. 벌, 그 저 애벌레 딱 그 자세가 8일차 자세네. 보니까 8일차. 8일 되면은 다 그 모양이다. 그 모양을 했다가 9일 딱 되면은 뚜껑을 딱 닫아푼다. 응? 장독대에 뚜껑 딱 닫듯이 고래 딱 닫아놔면은, 응? 21일 되면은 거기 구멍을 똑 또 그렇게 튀어나온다. 어? 벌들이 딱 니처럼 그렇게 있다. 응, 그래. 아, 그러면은 내일 모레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쯤에 여왕벌 한 30마리 한 만들어 보자. 또 분양해야지. 벌을 키우려면은 자꾸 새끼를 까야지. 쪼개고 쪼개서 통수를 눌러보자. 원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. 그냥 단지하고 새실 까고 산에 가서 산소에 가서 할배랑 새실 까고 강가에 가서 붕어하고 새실 까고 그리고 운동하고 운동하고 그렇게 세월 가는 기다. 하여튼 뭐 즐겁게 살다 가면 되는 게지 뭐. 단지처럼 편안하고 여친하고 놀다가 가면 되지.
단지 안 그렇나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그렇나? 아이고, 의자가 푹 꺼져가지고. 그래. 단지야, 계속 잘래? 응? 계속 잘래? 응? 계속 자라 그러면 너가 뭘 아나 니인데. 단지 네가 사람들이 잘생겼다 하는데, 미남이다 하는데 할배는 잘 모르겠는데. 응? 잘생긴 거 맞나? 어, 입은 크다. 입은 커. 발은 안 보자. 발 다 나았네. 어, 그래, 발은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이구, 아이고, 어이구, 또 하품하노. 응? 발 한번 보자. 요 발이잖아. 오. <laughs> 오, 쭉쭉이. 우, 쭉쭉. 간질간질 해줄까, 배꼽? 배꼽 간질간질 해줄까? 어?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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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등가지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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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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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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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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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안 간지럽나? 응? 겨드랑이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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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안 간지럽나? 안 간지러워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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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간질, 간질. 안 간지럽는갑다. <laughs> 저기 여왕 만들 그 저 통 저 쪼개놨는데 한번 보자. 잘 있는가? 아, 요 몇 마리 나오가 있네. 니 3일 뒤에, 어? 3일 뒤에 여왕벌 잘 만들어라. 알았나? 좀 덥는갑네. 이걸 조금 더 쪼아놔 줘야 되는데. 조금 더 쪼아놔 줘야 되는데. 그리고 못질을 새로 해야 되겠다. 못질을 새로 해야 되겠어. 그래, 3일 뒤에 네 지붕 한번 또 들어줄게.